관련 영상을 보신 분들도 계시고요. 또 적지 않은 분들이 제 유튜브에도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저도 관심을 가지고 찾아봤습니다. 애즈베리 대학 부흥 이야기입니다. 저도 이 부흥이 내면의 각성이 아니라 대각성으로 나아가서 세상을 바꾸는 대각성 운동으로 바뀔 수 있기를 기도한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국내에 적지 않은 사람들이 애즈베리 대학 부흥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문제 요지는 간단합니다. 아주 명료한데요. 애즈베리 채플에서 찬양을 인도하는 리더십 중에 한 명인 엘리야 드레이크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게이라는 거죠. 저도 관련 영상을 모두 보고 찾아봤습니다. 우선 집회 영상을 짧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Whatever fears, whatever anxiety, whatever past trauma, it holds nothing because your name cast it out. Your name is greater, oh Lord. Oh God, we need not be afraid here in your presence. We need not be afraid to stand, to ask you to come down and live in the hearts of these
이 영상에서 어, 여학생이 있고 그 오른편에 남학생, 기도하는 남학생이 바로 엘리야 드레이크입니다. 엘리야 드레이크가 애즈베리 부흥회에 참여한 것은 맞고요. 또 이 사람의 트위터, 에스엔에스 등을 보면은 찬양 인도를 했던 것도 맞습니다. 또 트위터에는 조이스 마이어, 미국의 유명한 목사죠. 이 조이스 마이어의 광팬으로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엘리야 드레이크의 트위터를 보면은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제기되고 있다는 것이 지금 논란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는 자신의 트위터에 Holy Leftist, 거룩한 좌파라고 설명을 해놨죠. 거룩한 좌파. 두 번째는 애즈베리 대학 예배인도, 찬양인도를 팔 일째 하던 날에 올린 트위터인데요. 예배를 인도하는 사람들이 피오씨, 퀴어다라고 적고 있는 겁니다. 피오씨가 뭔가 하고 보면은요, People of Color, 그러니까 유색인종들을 얘기하는 거죠. 퀴어는 잘 아는, 잘 아시는 것처럼 엘지비티큐, 그 특이한 성적 취향을 가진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예배를 인도한 사람들이 자신도 게이고 이 피오씨, 퀴어, 한마디로 소수자들이 주도했다. 이른바 소수자들이 주도했다고 얘기하고 싶은 거죠. 또 다른 트위터를 보면은요, 자신이 게이자 신학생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또 다른 트위터는요, 수업 중에 어, 자신이 게이라는 것을 밝혔다라고 스스럼 없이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트위터를 보면은 자신이 게이인 거는 논문을 찾아보면 알 수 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이일 트위터를 올리고 있습니다.
또 다른 트위터는 엘지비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적고 있습니다. 자, 팩트는 뭐 정리해보면 여기까지입니다. 이 얘기를 듣고 별 문제가 아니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 저 역시 그런 생각이 스쳐갔습니다. 너무 트집 잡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스쳐갔습니다. 특히 영웅을 바라고 있는 대중들 입장에서는요. 영웅의 환상이 깨지길 원치 않죠. 부흥을 바라고 있는 성도들도 부흥의 일그러진 민낯이 공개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이건 저도 마찬가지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그런데요. 좀 더 깊이 묵상해 보면은 진짜 무엇이 문제인지가 확인이 됩니다. 간단한 논평을 해보겠습니다. 진짜 문제는 뭐냐면요. 애즈베리 대학의 찬양 인도를 한 사람들이 엘지비티큐라는 이 팩트, 여기에 대한 우리의 의식이 문제입니다. 우리의 평가가 문제입니다. 무슨 말씀인고 하니? 바로 이런 사안들을 별거 아니다라고 넘어가고 있는 우리의 의식, 생각들은 결국 엘지비티큐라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이다. 불가피한 것이다. 어쩔 수 없다라고 인식하게 된다는 거죠. 엘지비티큐도 교회 찬양 인도를 해도 되고 심지어 이런 폭발적 부흥이라고 우리가 표현하고 있는데 이런 폭발적 부흥을 이끌 수도 있다라는 인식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 생각들이 들어오는 겁니다. 뭡니까? 뜨거운 감동, 격렬한 체험만 있으면 말씀에서 떠날 수 있다는 거예요. 말씀이 뭡니까? 말씀은 하나님의 법입니다. 율법에서 벗어난 감동과 체험을 우리는 받아들이려고 하는 겁니다. 말씀 없는 기도죠. 말씀 없는 체험입니다. 말씀 없는 감동이에요. 이게 뭡니까? 이 법, 하나님의 명령인데 하나님의 법과 명령을 지키지 않는 기도, 하나님의 법과 명령을 지키지 않는 체험, 하나님의 법과 명령을 지키지 않는 감동. 즉 죄에서 돌이켜야 하는데 죄에서 돌이키지 않는 회심이 없는 기도, 감동, 체험이 가능하다라고 우리 스스로 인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말씀에서 떠난 종교적인 관행들을 우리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세리를 비유하기도 하고요. 창녀를 비유하기도 하죠. 세리와 창녀도 주님의 제자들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들 모두 자신이 죄를 지었다는 걸 알고 돌이킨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죄에서 돌이켜야죠. 우리의 음란, 정욕, 탐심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죄라는 걸 알기 때문에 매일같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싸워 승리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회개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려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말씀이 없는 기도, 말씀이 없는 감동, 말씀이 없는 체험, 죄에서 돌이키지 않는 이른바 부흥은 결국은요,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죄와 싸워 이길 수 없게 만들고 세상과는 더더욱 싸워서 이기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세상 나가면 언제나 팡팡이 깨지는 거예요. 문제가 생기면 숨고 피하고 도망가 버리는 연약한 그리스도인들을 만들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죠. 이런 행태들을, 이런 팩트들을 어, 뭐 어쩔 수 없어 자연스럽게 인식하는 과정에서 말입니다. 마음을 새롭게 하지 못하는 거예요. 변화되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대를 본받는 겁니다.
이 세대를 본받고 결국 마음을 새롭게 할 수 없고 변화되지 못하는 겁니다. 이런 흐름들은요, 또 심각한 문제가 계속 제기되어 왔던 것들입니다만 종교 통합적인 흐름과 맞물릴 수밖에 없게 됩니다. 여러분, 카톨릭 은사 집회를 보면은요, 여기도 기도가 있습니다. 감동이 있어요. 체험이 있습니다. 하나님 얘기를 하니까. 그러나 예수만이 그리스도라는 하나님의 가장 완전하신 말씀과 대적하고 있죠. 말씀이 없는, 법이 없는, 회개와 회심이 없는 기도, 감동, 체험으로만 치닫는 거예요. 근데 이런 흐름들은 개신교 안에서도 말씀이 빈약한, 법이 박약한, 회개를 웬만해서는 인정하지 않는, 그냥 은혜, 치유, 회복만 얘기하는 그런 개신교의 흐름과 연합을 하게 되죠. 이게 이른바 다원주의를 허용하는 더블유씨씨 등의 궤적과 같이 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애즈베리 부흥에 대한 우리의 이완된 반응, 사실은 더 큰 문제는 이거라는 거예요. 우리의 관대한 입장, 이게 더 큰 문제라는 겁니다. 이거는요, 관용이 아니고 용서가 아니고 사랑이 아니고요, 종말적인 현상입니다. 당연히 우리는 엘지비티큐에 대해서 다른 누구에게나 마찬가지로 기도해줘야 됩니다. 관용하고 포용하고 용서를 해야 되는데요. 그 관용, 포용, 용서, 기도라는 거는 진정한 기도, 관용, 포용, 용서는 그들이 진정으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도록 죄가 무엇인지 깨닫고, 이게 죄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 죄 아닙니까? 이 죄를 깨닫고 죄에서 돌이킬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우리가 죄인이 아니라는 거 아니에요. 다만 우리는 죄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이 죄에서 돌이킬 수 있도록 매일같이 자기를 죽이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게 죄가 아니다. 무조건 용서하고 무작정 관용하고 무차별적으로 포용하고 그리고 체험, 감동, 기도 위주로만 가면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버리는 이런 부흥은 부흥이 될 수가 없습니다. 절대로 죄와 싸워 이길 수 없고 세상을 이길 수 없고 세상을 바꿀 수 없어요. 미국 사회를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더더군다나 북한을 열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돼. 한민족교회에 영향을 줄 수 없습니다. 진정으로 죄와 피 흘려 싸워 이긴 이들, 그렇게 세상을 이기는 이들, 북한의 하나님의 거룩한 선교의 기지를 재건해서 마지막 때 예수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민족교회, 전세계 남은 자들의 거룩한 부흥과 재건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레위기 십팔 장 이십이 절로 너는 여자와 교합함 같이 남자와 교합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니라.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로 불의한 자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어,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하나님, 저희들이 주인입니다. 우리의 겉사람에는 여전히 육의 생각들, 사망과 죽음과 지옥으로 이끌고 가는 육의 생각들이 남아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저희들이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고 매일같이 저희들이 죽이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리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착한 일들을 분별하여 알고 그 뜻을 하늘에서처럼 이 땅 가운데 이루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과 씻음을 받는 자들이 들불처럼 일어나게 하시어 마지막 때 이 민족교회 그리고 전 세계에 남아있는 자들이 북한의 우상의 진을 평화적으로 무너뜨리고 온갖 이 젠더 쓰나미, 음란의 쓰나미에서 민족교회를 지켜내서 북한을 영적으로 재건하고 만주와 시베리아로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주님의 백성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이 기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